대산전기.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 1회차 전기산업기사 전력공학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보시겠습니다. 1번을 보시면 전압 변동률에 관한 문제가 나왔네요. 변동률 공식이 다음과 같을 때 이 식에서 VR1이 뭐예요? 라고 하고 있죠. 자, VR1. 다시 말하면 여기에 들어가는 전압이 어떤 전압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께서 꼭 하나 기억하실 게 있습니다. 전압 변동률이라고 하면 무조건 수전단 전압을 가지고 계산한다. 꼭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변동률 그러면 일단은 수전단 전압이 기준이니까 여기 송전단 전압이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애들은 답이 될 수가 없겠죠. 그럼 일단 1번 아니면 4번 중에 하나를 찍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둘 중에 전부하시냐 무부하시냐라는 건데 누가 크죠? 그렇죠. 무부하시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항상 앞에 있는 건 큰 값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무부하시에 수전단 전압이 들어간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배울 때는 그렇게 배우시죠. 전압 변동률을 VR0 마이너스 VR 나누기 VR 곱하기 100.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공부하실 때 이렇게 배웁니다. 그죠? 예, 문자는 좀 다르지만 이렇게 말할 때 이제 여기가 VR, VR, VR 전부 다 VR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요걸 보고 아, 수전단이구나 이렇게 기억하시고 그 수전단 중에서 요 앞에 있는 애가 이제 0이 붙어 있기 때문에 0, 0 없다는 뜻이죠. 부하가 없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무부하 이렇게 보통 많이 외우셨는데 이제 그렇게 외우다 보니까 출제자가 문자를 조금 이렇게 바꿔서 출제를 한 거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앞쪽에 있는 건 큰 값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고 무부하가 더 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지는 2번을 보겠습니다. 전력계통의 과도 안정도 향상 대책과 관련이 없는 것. 자, 안정도 향상 대책. 우리가 보통 안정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채택합니다만 일단 고장을 빨리 제거해야 된다. 맞죠? 그 다음에 소극여자 방식을 쓰세요. 맞습니다. 세 번째, 큰 임피던스 변압기를 사용합니다. 네, 틀렸네요. 우리가 안정도를 높이려면 리액턴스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줄여야 됩니다. 리액턴스를 감소시켜야 됩니다. 그럼 리액턴스라는 게 결국 임피던스니까 임피던스가 작은 변압기나 발전기를 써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이제 단락비를 크게 한다라는 거는 맞을 수 있지만 단락비를 크게 하는 거지 임피던스를 크게 하는 건 아니죠. 임피던스는 줄여야 됩니다. 3번이 틀렸어요.
자, 세 번째 문제를 보시면 주상변압기 고장 보호를 위하여 1차 측에 설치하는 기기가 뭐냐. 자, 고장을 보호한다, 한마디로 과전류로부터 보호하겠다는 겁니다. 이때 1차 측을 보호한다 그랬죠. 자, 변압기 1차 측을 보호해주는 퓨즈, 바로 cutout 스위치라고 하죠. Cutout 스위치 줄여서 네, COS가 됩니다. COS. 그러면 참고로 2차 측, 저압 측을 보호하는 건 뭘까요? 바로 캐치홀더죠. 캐치홀더는 변압기 2차 측, 저압 측을 보호해주는 퓨즈고요. 1차 측은 COS라고 하시면 됩니다. 4번 1BTU는 몇 칼로리가 됩니까? 자, 우리 BTU라는 건 사실 잘 쓰지는 않죠. 이게 뭐 시험 문제다 보니까 나온 건데 영국에서 사용하는 열량의 단위가 됩니다. 근데 기준은 우리가 원래 1BTU는 칼로리로 말하면 원래 0.252kcal가 됩니다. 근데 지금 칼로리로 물어봤으니까 252 칼로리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죠. 정답은 3번. 5번 송전선로의 단락 보호 개전 방식이 아닌 것 그랬습니다. 일단 단락 보호할 때 우리가 단락이 발생하면 전류가 커지죠. 그래서 과전류 개전 방식, 방향 단락 방식, 거리 개전 방식 다 포함되고요. 과전압 개전 방식은 틀렸네요. 6번 전력선 한 선의 대지 전압을 E, 통신선의 대지 정전 용량이 CB, 전력선과 통신선의 상호 정전 용량을 CAB. 그렇다면 통신선의 정전 유도 전압은 어떻게 되느냐? 자, 지금 전력선이 존재합니다. 여기 전력선이 존재하는데 이 전력선의 대지 전압은 E라고 합니다. 자, 요 근처에 통신선이 가고 있습니다. 이게 통신선이라고 합시다. 이때 통신선의 대지 정전 용량, 요 통신선의 대지 용량이 CB, 그 다음에 전력선과 통신선 간의 상호 정전 용량이 CAB, 전력선하고 통신선 사이에 여기 상호 용량은 CAB. 이때 통신선에 유도되는 전압이 얼마냐 이 얘기죠. 바로 이 통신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냐 요겁니다. 요걸 우리가 보통 ES라고 하죠. 그래서 요 둘이 직렬이고 전압이 여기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는데 그 중에 CB에 걸린 전압 찾아라 그 얘기입니다. 그죠? 바로 전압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ES를 구하면 CAB 더하기 CB 전체 전압을 곱하시고 그 다음에 항상 원래 전압 분배는 자기 자신 걸 사용하지만 정전 용량 C는 저항과 반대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 전압 구할 때는 반대편 거를 올려놓는 거죠. CAB가 올라갑니다. 요게 바로 통신선에 유도되는 정전 유도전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분자에 CAB가 들어가는 거, 요게 바로 상호가 됩니다. 그래서 분자의 상호 정전 용량이 들어가는 게 정답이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일단 위에 CAB 들어있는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기억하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요 비슷한 문제가 이제 전기 기사에서도 이제 출제가 됐었죠. 됐는데 기사 쪽에서는 정전 유도 전압을 물어보면서 이 공식을 물어본 게 아니라 이때 그 통신선에 유도되는 요 전압이 선로의 길이와 무슨 관계냐 뭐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길이랑 아무 관련이 없죠. 그래서 선로 길이하고는 관계가 없다. 무관하다. 대신에 대지 전압하고는 비례한다. 이런 내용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7번을 보시게 되면 ABC 상의 전류를 각각 IABC라 할 때 IX가 다음과 같이 나왔답니다. 자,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죠? IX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계산이 됐대요. 그러면 이 IX는 어떤 전류냐라고 물어봤는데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공식에 들어있는 벡터 연산자를 잘 보셔야 되죠. 여기 A가 들어가고 A제곱이 들어갑니다. 자, 없다가 A 들어가고 제곱 들어간다. 점점점 높아지네요. 정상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참고로 우리가 영상전류, 정상전류, 역상전류 이렇게 구할 때 일단 똑같이 3분의 1이 들어가죠. 그리고 영상은 IA 플러스 IB 플러스 IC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 정상은 IA 플러스 A 곱하기 IB A 제곱의 IC, 역상은 IA 플러스 이게 바뀌죠. 예, A 제곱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 A의 IC. 자, 이렇게 암기를 하시고, 자, 여기 벡터 연산자가 전혀 없으면 영상 A하고 A 제곱으로 순서가 이렇게 A 들어가고 A 제곱 들어가면 정상, 요 둘이 위치가 바뀌어가지고 거꾸로 들어가면 이렇게 거꾸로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면 역상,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정상이 되겠네요. 자, 8번 송전 전력, 거리, 비중 및 전력 손실률이 일정하다고 할 때 전선의 단면적과 송전 전압의 관계. 자, 우리 전압하고 관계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전력 손실이죠. 손실은 전압 제곱의 반비례, 대신 전력은 전압 제곱의 비례죠. 물론 손실률이 일정하다고 했을 때, 자, 전압 강하는 전압의 반비례, 전압 강하율 그러면 전압 제곱의 반비례. 그 다음에 전선의 단면적 그러면 당연히 전압 제곱의 반비례가 됩니다. 지금 요걸 물어본 거죠. 그래서 전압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3번.
9번 유량을 구분할 때 매년 1, 2회 발생하는 출수의 유량을 나타내는, 이건 이제 수력 발전 얘기인데 우리가 발전 파트는 잘 공부를 안 하고 계시지만 그냥 답만 보시면 됩니다. 매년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발생하는 그 유량을 우리는 고수량 이렇게 부릅니다. 10번 고압 가공 배전선로에서 고장 또는 보수 점검 시 정전 구간을 축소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것. 우리가 사고 나거나 고장난 구간을 구분, 분리시키겠다. 그래서 구분 개폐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11번 전력용 퓨즈의 장점으로 틀린 겁니다. 잘못된 거예요. 일단 차단기하고의 비교했을 때죠. 차단기하고 비교했을 때 전력용 퓨즈는 일단 소형이죠. 소형인 거에 비해서 차단 용량이 대단히 큽니다. 1번은 맞고요. 자, 밀폐형일 경우에 소음도 적죠. 그 다음에 가격이 쌉니다. 그리고 유지보수가 간단하죠. 다 맞습니다. 그런데 4번에 보시면 과도전류에 쉽게 용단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반대로 이 퓨즈는 과도전류에 의해서도 용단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원래 퓨즈는 어떤 전류에 끊어져야 됩니까? 바로 단락전류에 끊어져야 되죠. 단락사고 났을 때 단락전류에 의해서 용단된다는 건 녹아서 끊어진다는 겁니다. 바로 단락전류에 끊어져야 되는데 단락사고가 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일시적인 과도전류에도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용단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4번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점이 뭡니까? 전력용 퓨즈는 한번 끊어지면 다시 재투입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점이 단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2번. 어떤 발전소의 발전기가 13.2kV의 용량은 9300kVA, 퍼센트 임피던스가 95%일 때 일반 임피던스 값은 얼마냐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퍼센트 임피던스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됩니까? 10V 제곱분의 용량 PNZ죠. 여기서 Z가 얼마냐? 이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일반 임피던스 Z 구하려면 자, 이항하게 되니까 용량분의 10V 제곱 여기다가 퍼센트 Z를 곱하면 되겠죠. 자, 끝났네요. 10 곱하기 전압 V제곱 13.2kV의 제곱 나누기 용량은 93,000 퍼센트가 95%. 자, 요걸 이제 계산기로 누르시면 이게 1.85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정답은 3번이네요.
13번 피뢰기의 구비 조건으로 옳지 않은 거, 틀린 겁니다. 자, 피뢰기 구비 조건, 일단 충격파는 방전을 잘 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개시전압이 낮아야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상용주파는 방전시키면 안 되죠. 따라서 개시전압이 높아야 됩니다. 자, 3번 방전내량이 작으면서 제한전압이 높아야 된다. 틀렸네요. 반대죠. 제한전압이 낮아야 되고요. 방전내량은 커야 되죠. 그래서 3번이 틀렸습니다. 속류 차단 능력이 충분하고 잘 해야 된다. 맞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일단 3번이 잘못된 거고요. 그리고 이 피뢰기 구비 조건도 시험에 종종 잘 나오는데 피뢰기 구비 조건 나왔을 때 꼭 첫 번째 기억하실 것은 충격 방전 개시전압, 상용주파 방전 개시전압, 얘네들은 무조건 반대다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꼭 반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얘는 낮을 것, 높을 것 반대죠. 그럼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옳지 않은 것 그랬는데 둘 다 낮을 것, 낮을 것이라든가 또는 둘 다 높을 것, 높을 것 이렇게 하면은 둘 중에 하나는 틀린 거죠. 그럼 무조건 둘 중에 하나를 찍으시면 됩니다. 근데 반대로 하나는 낮을 것, 하나는 높을 것 이렇게 반대로 나왔다면 얘네들은 무조건 맞는 겁니다. 그렇죠? 왜? 얘가 틀리면 얘도 틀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둘이 반대로 나왔다 그러면 얘네들은 무조건 맞다고 보시고 나머지 3, 4번 중에 정답을 찍으시면 됩니다. 이것도 하나의 요령으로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14번 계기용 변성기 종류가 아닌 것. 우리가 보통 5대 변성기라고 합니다. 자, 5대 변성기 PT, CT, 얘네들이 합하는 섞어놓은 MOF, MOF는 PCT로 나올 수도 있죠. 그 다음에 ZCT, GPT가 됩니다. 보통 이렇게 5가지를 우리가 5대 변성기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각 뭐 하는 건지도 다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지금은 아닌 것 그랬으니까 2번이 정답이고요. 15번 송전선에 코로나가 발생하면 전선이 부식됩니다. 무엇에 의해서 부식되느냐라고 했네요. 자, 코로나가 발생하면 공기의 절연이 파괴되면서 그 공기 중에 대량의 오존이 발생하죠. 이렇게 한글로 오존이라고 나올 수도 있고요. 이게 기호로 O3 이렇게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16번 철탑에서 전선에 오프셋을 주는 이유로 옳은 것. 자, 우리가 철탑을 설계할 때 철탑의 암의 크기를 똑같이 이렇게 일정하게 설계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다르게 설계를 하죠. 하나는 작게 만들고 하나는 크게 만들고 다시 작게 만들고 이렇게 철탑을 설계를 해서 여기다가 전선을 이렇게 매달게 되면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그러면 위에 전선과 밑에 전선이 이렇게 수직선을 내려갔을 때 이렇게 수평 간격이 벌어지게 되죠. 위에 전선과 밑에 전선이 수평으로 거리가 벌어지게끔 설계하는 이거를 바로 오프셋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오프셋. 그럼 왜 이렇게 설계합니까? 바로 전선들이 여러 가지 출렁거리다가 위에랑 밑에랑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막기 위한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하 전선, 위아래 전선의 접촉을 방지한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자, 이렇게 접촉을 방지한다라고 나올 수도 있고요. 두 전선이 접촉되는 거를 우리가 혼촉을 방지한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심지어 닿는 경우를 단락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시험에 나올 때 접촉 방지 또는 혼촉 방지, 단락 방지 이렇게 출제될 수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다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17번. 옥내배선을 단상 2선식에서 3선식으로 변경했을 때 전선 한 선당 공급 전력은 몇 배 증가합니까? 라고 했어요. 전선 한 선당 공급 전력인데 일단 우리 배전에 쓰는 전기 방식이 단상 2선식을 기준으로 해서 단상 3선식, 또 3상 3선식, 3상 4선식 이렇게 네 가지 전기 방식이 있는 거죠. 자, 이때 역률을 1로 가정했을 때 최대 공급 가능한 최대 전력을 물어본다면 얘는 그냥 VI고 얘가 2VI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루트 3 VI, 얘는 3VI 이렇게 최대로 공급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렇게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한 선당 전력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자, 요만큼 VI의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전선이 두 선이 필요하죠. 그럼 한 선당 전력은 2로 나누면 되니까 2분의 1배가 되는 거고요. 자, 얘는 3으로 나누면 되니까 3분의 2배의 VI, 얘는 3분의 루트 3 VI, 얘는 4분의 3배의 VI 이렇게 나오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신 다음에 시험에 나올 때는 요 분수로 안 나오고 숫자로 나오겠죠. 얘가 0.5, 3분의 2 하면은 0.666 이렇게 가니까 0.67 정도로 보시면 되고, 얘가 대략 0.57배가 되고요. 얘가 0.75배가 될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얘네들을 이제 비교해 보세요 라고 한다면 우리가 비교할 때는 하나를 기준 잡아야 되니까 단상 이선식을 1로 봤을 때 얘네들이 비교한 거죠. 비교해 보니까 1.33배가 나오고요. 1.15배, 1.5배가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얘를 100으로 봤을 때 133%, 115%, 150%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억하셔서 비교한 부분을, 그 다음에 한 선당 전력이 얼마인지, 그리고 이 중에서 전력이 제일 많이 보낼 수 있는 게 바로 3상 4선식이 가장 유리한 방식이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은 단상 2선식에 비해서 단상 3선식에 대해서 물어본 거니까 1.33배가 되겠네요. 2번이 정답. 18번 단상 2선식 선로의 길이가 37km고요. 200V에 60Hz 전압을 가할 때 선로의 유도성 리액턴스가 얼마냐라고 했고요. 선로의 인덕턴스가 1.5mH per km입니다. 라고 했는데 사실 이렇게 주면 좀 논란이 될 수가 있죠. 명확히 이 인덕턴스 값은요, 지금 한선 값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여기 한선 값. 그러니까 한 선당 1km에 이만큼 들어있다라는 거고요. 전기 방식이 단상 2선식이니까 전선은 두 선 값을 계산하셔야 된다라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유도성 리액턴스 XL을 구하라는 얘기고 얘는 오메가 L이죠. 다시 말하면 2파이 F의 L로 구하면 되네요. 자, 2파이 F는 주파수 60Hz. 자, 이제 L을 집어넣을 때 1.5 미리헨리니까 10의 마이너스 3승. 요게 한 선 값이라 그랬죠. 두 선. 그 다음에 1km 값인데 선로 길이가 37km니까 37km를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다 계산하셔야 됩니다. 쭉 계산해서 계산기를 눌러보시면 아마도 얘가 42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19번 전압이 일정 값 이하로 되었을 때, 자, 이게 포인트네요. 전압이 일정 값 이하로 되었을 때 동작한답니다. 그럼 전압이 정상값보다 떨어졌을 때 동작한다. 그래서 우리가 부족전압 계전기 또는 저전압 계전기라고 부르고요. 네, 바로 UVR이죠. Under voltage relay가 되는 거죠. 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20번 보시면 개폐 서지를 흡수할 목적으로 설치하는 것 이렇게 물어봤네요. 자, 개폐 서지를 흡수하는 게 바로 뭡니까? 그렇죠. 서지 흡수기가 됩니다. 서지 흡수기, 그래서 우리가 약호로 SA라고 하는 거죠. 피뢰기랑 거의 비슷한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피뢰기는 LA라고 부르고요. 그다음에 서지 흡수기는 SA 이렇게 부릅니다. 자, 20번까지 함께 풀어봤습니다. 자, 그 수험생 여러분, 이 문제뿐만 아니라 과년도 기출문제들을 두루두루 다양하게 풀어보시고 시험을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